안녕하세요. 와르르 철거반 돌배입니다.
개롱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인비테이션투피어.
약간 근데 그 문에 계속 누가 나온다.
그러니까 자꾸 날 쳐다보고 있어. 뭘 보세요?
아니, 남의 집을 이렇게 기웃거리시면 안 되죠. 뭐야?
우리가 남의 집에 온 걸 수도 있잖아.
아, 그러네. 어?
아, 씨발 할아버지.
아, 싫은데.
아니야, 좀 밝은 옷을 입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지 눈에 잘 띌 것 같은데 우리 서로 잘 찾지 않을까?
아, 그런가?
똑같은 캐릭터 합시다.
아, 아예 둘 다 밝게? 오케이.
어. 게임 룰.
롤.
분위기가
안 나와. 네.
환영합니다. 놀랐습니까? 초대를 받는 모든 사람이 여기에 모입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특별한 게임이 시작됩니다. 먼저 이 방의 열쇠를 사용하여 문을 엽니다.
아, 무기를 잡고 저주받은 조각상을 파괴하십시오. 조각상 8개를 파괴하면 승리합니다. 달리는 것은 발소리를 더 크게 만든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거는 뭐 오케이, 오케이.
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달리는 게 스태미나가 있어요. 오우씨, 깜짝.
어허.
아. <laughs> 아, 오케이.
어, 연다!
그런 것 같아. 아, 잠깐만, 잠깐만. 열면 시작 아니야?
응, 시작이야. 나 너무 무서워.
나도. 가위바위보 할래?
그래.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주먹.
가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씨발, 내가 졌어, 근데. <laughs> 열게요.
가봐.
문이 잠겨있다.
에? 아, 열쇠 찾아, 열쇠. 뭐 여기 어딘가 있겠지 뭐. 열쇠 어딨어? 아, 점프가 안 돼. 열쇠 없는데?
뭐야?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됐어.
열게요.
네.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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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새끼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문 열어놓을게.
어.
뭐야, 뭐 밝은데 생각보다.
여기 존나 밝아. 여기 뭐 하는 데지?
뭐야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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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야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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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야, 빨리 와! 뭐. 야! 씨발! <laughs>
안 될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뭐야, 이 발소리 너 발소리야?
나 어떡해? 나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야, 잠깐만. 쟤 문을 열어. 아, 나 지금 너무 아프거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아까 거기로 와봐, 빨리. <laughs> 나 지금 아파. 나 피나.
봐봐. 어디가 피가 난다는 거야? 안 나.
몰라, 그냥 화면에 다 피가 있어.
뭐였어? 아까 방금?
무슨,
야야, 조용히 해봐. 이거 꺼! 이거 후레쉬 꺼!
더, 뭐라 해야 되지?
앉아있어.
목각 인형 같은 느낌이었어.
아, 피노키오 같은?
어, 그런 느낌? 근데 좀 무섭게 생긴? 내가 근데 이미 다쳤으니까 먼저 나갈게.
야, 이거 걸어다니면 안 되네. 앉아다녀도 빠른데?
야, 빨리 조각상 파괴해야 돼. 야, 문 잠겨있어. 열쇠 찾아, 열쇠. 열쇠 찾아.
아이씨.
열쇠 찾아야 돼.
야!
열쇠 찾아야 돼, 열쇠. 야, 열쇠, 열쇠. 뭔 열쇠인지 몰라.
어디 열쇠지? 어디 열쇠지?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잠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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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이거 가져.
야, 나 열쇠 2개. 야, 야, 소리나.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나 너무 아파.
아, 있어봐, 있어봐. 내 힐 해줄게.
그냥?
어. 앉아있으니까 안 된다. 오래 걸리네. 앉아, 다시. 어때? 어때? 좀 피가 덜 나?
어, 그런 거, 어, 이제 그거 없어졌어. 빨간색 없어졌어.
나이스. 야, 저거 뭐야? 야, 이 앞에 누가 앉아있는데?
아씨.
저거야? 저거? 봐봐.
어, 저거야.
아, 야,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앉아있는 애랑 뛰어다니는 애 있는데?
두 명이라고?
어.
앉아있는 애는 모르겠다, 그러면? 난 처음에 만났던 애는 뛰어다녔어. 야, 열렸어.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야, 이거 읽어야 돼. 그녀는 당신이 그녀를 찾기를 원합니다. 그녀를 발견하면 계속 쳐다보지 마세요. 아, 그녀는 당신이 그녀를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당신에게 다가. 야, 왔어. 야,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벽 봐, 벽! <laughs> 보지 마, 보지 마.
쳐다보지 마. 야, 간 거 같아.
어.
간 거 같고, 나 병을 하나 얻었는데 병은 어디다 쓰는 거 같아?
병? 무슨 병이지?
어. 야, 아, 씨발.
어딨어? 어딨어?
네 뒤에, 네 뒤에, 네 뒤에.
안 보면 되는 거지, 안 보면.
아, 몰라, 네 뒤에 있었어. 네 뒤에 있었어. 야, 여기, 여기 가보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직도 있어?
야, 아, 야, 여기 조각상. 여기 조각상. 어떻게 파괴해? 어떻게 파괴해? 아니야, 이거 조각상 아닌가?
어떻게 파괴?
야, 이거 아이템 몇 번 어떻게 눌러?
아, 됐다.
1번, 2번, 3번.
어떻게? 야! 씨! <laughs> 내가 병 던졌어.
씨발!
<laughs> 야, 이거 파괴하는 거야? 어떻게 하냐고, 파괴를. 오는 거 같지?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곡괭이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아까 곡괭이질을 했었잖아.
야, 잠깐만. 그러면은 뭐 먼저 그 무기를 찾아야 되는 거지.
어어어.
그러면 무기 찾으러 가자.
어.
씨발. 야, 대박. 봤냐?
야, 걔랑 마주치면 안 된다는 거야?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그냥 몰라, 보지마. 뭐 나가, 나가, 제발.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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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제발. <laughs> 서로 나와, 나와 이러고 했네. 파괴, 어떻게 파괴?
마주치지 마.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
나와, 너.
야, 이거 뭐야?
야, 그것도 보지 마.
야, 이거다!
그것도
무기를 장착하래. 이거다, 이거.
무기가 없잖아.
무기, 무기.
무기가.
I have medikit. 무기부터 찾아. 아, 나가보자.
알려줘요, 할아버지.
아, 근데 우리 무기 찾아야 돼. 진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일단 여기에 조각상 하나 있다.
어.
무기가 어디 있을까?
뭐,
무기, 야, 왜 이렇게 넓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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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이거 뭐야? 야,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조용히 하면 돼, 조용히 하면 돼.
야, 저 모서리에 뭐가 있거든?
우리 바로 뒤에 있거든? 야, 지나갔지? 야, 왔어, 왔어!
먹었어. 야, 보지 마, 보지 마.
뛰어, 뛰어, 뛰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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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저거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살려줘, 빨리 뛰어.
먹었다고?
먹었어.
올라와, 올라와, 제발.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문 닫아, 문 닫아.
응, 먹었어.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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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와, 야, 후라이팬.
야, 이건가 봐, 무기가.
야, 그럼 이거 어떻게, 야, 먹었어?
어, 먹었어.
됐다, 됐다.
열쇠?
야, 조각상 그걸로 파괴할 수 있는 것 같아?
모르겠어. 일단 저 호들갑 까봐야 될 것 같은데?
가보자. 야, 여기 무기 있어. 어떡해?
내가 킷 하나 챙겼거든? 너도 무기 하나 들어.
오케이, 들었어. 다 먹고 싶은데. 근데 이렇게 그냥 널려 놓는 게 나아. 야, 여기 조각상 있네.
아, 여기 맞아.
야, 칠 테니까 봐봐. 내가 보는 방향으로 뛰어.
어. 아, 야, 뭐가 오고 있어.
아씨, 망했다.
뭐가 오고 있어.
어디서?
뭐가 오고, 뭐가, 야, 뛰어, 뛰어! 해롱아, 뛰어야 돼.
야, 너 쫓아가거든?
어.
나 이거 파괴할게.
나 내려갈게.
너 봐봐. 걔가 계속 오나, 너 따라오나 봐야 돼. 안 그러면 나 파괴 못해. 야, 어떡해.
야, 온다, 온다.
너 따라간다고?
어, 나 온다.
나 계속 파괴한다.
어, 부숴, 부숴.
야, 이거 파괴했는데 개오래 걸려. 아직 너 쪽에 있어?
아니, 없어졌어 또.
어디서 만날래?
아까 너가 뛰어오라고 했던 곳 있지?
어.
걸로 와. 아!
아, 깜짝.
아! 야, 부쉈어!
야, 뭐야, 너 어디야?
나.
너야? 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야, 부쉈어?
어, 부셨어.
부숴서 그런 것 같아. 아니, 아까 이쯤에서 또 하나 봤거든?
그래, 어디 있었어. 기다려봐.
아니.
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clears throat>
주변 봐줘. 오면 말해줘.
어. 야, 온다, 온다! 다리 위에!
야, 어그로 끌린 사람이, 야, 숨으면, 숨어, 숨어. 어그로 끌린 사람 빼고 나머지가 파괴하기.
나 어그로 끌렸어, 나 어그로.
계속, 계속 끌리고 있나 봐줘야 돼.
아, 달리면서 끌고 있어. 부숴, 부숴!
부수고 있어, 부수고 있어.
잠깐만, 체력 좀 채우고.
숨으면 제가 잘 못 찾긴 한다.
응, 응.
어, 두리번거리네. 조금 남았어, 조금 남았어. 3, 2, 1. 됐어.
이거 나 끝난 것 같아. 죽여.
일단 그 조각상 찾으면 파괴해, 그러면. 이상한 물약 어디다 쓰는 것 같아?
모르겠어.
그건
걔한테 던지어서 딜 넣는 건가?
아닐 거 아니야.
아, 좆됐다. 저기 있다. 아, 저 어떻게 가냐.
어디?
지하로 가는 곳에.
아, 씨발! 뛰어, 뛰어, 뛰어! <laughs> 씨, 제발 살려줘.
개롱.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딨어.
존나 빨라. 쟤. 나 어떡해?
찾았거든? 일단?
어디?
그거. 부숴야 되는 거.
나 어떡해? 나 죽어.
진짜?
나 죽을 것 같아. 구라 아니고. 스태미나가 없거든.
아니, 아니야. 그거 스태미나 조금씩 채우면서 뛰면은 떨굴 수 있어. 내가 그렇게 계속 뛰었어.
<laughs>
그래서 계속 해봐.
찾았어?
어, 부수는 중이야. 개오래 걸려.
부숴, 부숴, 부숴.
내 쪽에 있어. 야, 미친. 부수려다가 내 바로 뒤에 있어서 못 부쉈거든?
아, 아씨.
나 거기 다리, 나 아까 우리 만났던 다리 위에 있어.
나 하나 찾았거든?
아, 씨. 아까 부수던 것도 부숴야 되는데. 잠깐.
나 그냥 부술래, 몰라. 아, 진짜 개쫄리.
부수고 있어. 부쉈어!
살려줘! 나도, 씨발! 나도!
야, 너, 야, 다리 위에 나, 너야?
야, 미쳤다. 미쳤다. 야, 나 죽는다! 아이, 씨발.
아닌데? 너 어디야?
나 지하.
내려갔어?
어.
아닌데? 나 여기 있었는데?
나 숨었어.
됐다. 나한테 어그로 끌려.
하... 어떡해. 몇 개 남았, 5개 남았거든?
응.
5개를 어떻게 다 부셔?
주변에 존나 뛰어다녀.
문소리 뭐야?
어?
문소리 너였어?
아니?
아! 아! 씨발! 잡혔어! 야, 나 기절인가? 잠깐만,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나 치유 좀 할게.
알려줘. 아, 나 숨었어.
아, 어떻게 하라고. 이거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그니까. 나 일단 숨었거든?
어디야?
나 그 무슨 선반 존나 많고 아무것도 없던 방 있지?
아, 근데 그런 방이 너무 많아.
어. 아, 뭔가 나한테 올 것 같아. 나 못 움직이겠어. 어, 씨발. 너야! 너야! 너 뒤에 나 있어!
아, 그래? 아, 그래. 여기 있구나. 뭔 소리야, 씨.
야, 내 뒤에 있어. 내 뒤에 있어.
아, 여기 있다! 야, 나가, 나가, 나가. 이봐, 올라가자. 안 되겠다. 발소리 줄여, 발소리 줄여.
너가 웃는 거야?
어.
야!
저 움직이네, 입?
아니, 아니. 저거 보면 안 되는 애.
아니잖아. 아, 보지 마. 안 보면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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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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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들어와, 들어와.
아, 나 죽어!
야, 여기 조각상 있다.
야, 나 어그로, 나 어그로, 나 어그로, 나 어그로.
파괴한다.
어.
아, 제발. 야, 진짜 식은땀 나.
야, 나 어그로, 나 어그로 아직도 끌고 있어.
나 식은땀이 너무 나. 아니, 이런 게임 왜 하는 거야?
야, 그냥 끄자. <laughs> 못하겠어.
<laughs>
못하겠어. <laughs> 진짜 못하겠어요. 살려주세요.
야, 파괴.
내 뒤에 있는 줄 씨발 존나 놀랬다.
야, 나 쫓긴다. 나 쫓긴다.
아까 그 다리로 와. 아, 머리카락.
아까 다리? 다리?
존나 빨라.
다리가 뭐지?
다리 오지 마. 다리 오지 마. 쫓기는 중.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럼 조각상 찾는다.
어.
어?
어.
찾았다.
존나 빨라.
야, 이 발소리 뭐야?
나 존나 빨라. 어떻게 어떻게. 야, 쫓기는 중.
제발. 제발. 안 돼, 조금 남았어. 제발. 파괴 완.
나이스. 아, 좆됐어. 진짜 조금만 하면 되잖아, 우리. 그치?
이상한 물약 써볼까? 뭔지 모르겠는데.
어그로 끌어서 여기로 막 이렇게 해놓는 건가? 여기 잠깐 잡아놓는 그런 건가?
이상한 물약이 뭘까? 어디다 쓰는 걸까?
모르겠어.
야, 먹었어. 야, 파괴력 1분. 아씨!
아,
아! 1분 안에 그거 찾아야 돼.
하나 더 있어, 내가.
아니, 1분 안에 그 조각상 찾아야 돼. 그래야 빨리 부술 수 있어.
응.
어디 있었지? 어디 있었지?
아까 지하에 하나 있었거든? 다리 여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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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하나 있어. 뒤에 방에.
야, 야, 나 어그로, 나 어그로.
어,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1분 안에 이거 찾아서. 먹은 거 아까울 뻔.
야, 야, 개롱아, 도망가야 돼.
왜? 어딘데?
좆됐다!
몇 개 남았,
좆됐다! 야, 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몇 개 남았는지 봤어?
존나 빨라! 못 봤어! 두 개인 것 같아! 일단 존나 빨라.
야, 좆됐다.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어떻게 나가?
나 죽어. 아니, 아니야. 이거 내가 어그로 끌고 있는 소리야.
아니야, 나 앞에, 나 있어. 나 뒤에 있었어.
야! 존나 빨라!
야, 내 뒤에도 있어. 내 뒤에도 있어. 미치겠다. 문 존나 닫으면서 도망가네. 야, 근데 그 어디 하나 어디인지 찾아야 돼.
야, 나 피투성이 됐어. 야, 저 다리로 와.
야, 나 도망쳤어.
했어?
아닌가?
다리가 어디지?
야, 나 숨은 것 같아.
나 죽었어.
어?
진짜로 죽었어.
완전히?
어.
에바야.
진짜로 죽었어.
부활 못하나? 에바야.
응, 응, 봐봐.
야,
어, 여기도 있다.
문 닫을까? 닫지 말까?
지가 알아서 열어. 근데.
열면 그래도 왔다는 걸 알 수 있잖아.
어. 어, 뭐야, 소리나.
내 너무 아프다. 야, 소리 집중하느라 말을 못하겠어.
어.
아, 제발, 제발, 이게 지금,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내 빨리.
미치겠는데? 진짜로? 야, 조졌어.
도망가, 도망가.
나 이번에 잡히면 끝이다.
어. 아니, 존나 빠르게 와서 못 도망칠 때가 있었어. 근데 약을 먹어야 되나 봐.
아, 약이 없어. 약을 지금 구하면 딱인데.
그니까.
아, 미치겠다, 진짜. 아, 개쫄리.
아, 메디킷이라도 있으면.
제발 힐 키트. 봤지?
온다, 온다, 온다! 오는데?
아! 지나갔지?
못 봤어.
지나갔어.
어.
아, 씨발. 아, 안 돼! 아, 에바야. 안 돼. 아, 한 마리 남았는데. 아, 진짜 아까운데?
씨발, 마네킹 새끼들.
아, 한 개 남았는데.